안녕하세요. 그런데요. 지금 다운을 받고 있고요. 입니다. 네, 제가 처음 노는 게 아니라 지금 이어서 하는 거예요. 꽤 발전을 좀 제 생각에는 한 것 같습니다. 제가 3일 정도밖에 안 놀아봤는데요. 네, 마을을 보도요. 제 월드, 쥬라기 월드. 그리고 좋으셨다 하면은 뭐 댓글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다운이 꽤 빨리 되고 있어요. 신형님은 이걸 놓으시는데 뭐 다운하는데 뭐 1시간 600메가바이트라고 해서 님은 못 놀고 계세요. 신형님은 이걸 놀고 싶으셔도 불쌍한 신형님. 네, 부하실 딱 열어봤고요. 네, 들어갔는데 아, 겨우. 야, 이거 하면 4개 걸리거든요, 방송. 이거는 네, 소리가 없으니까 이거 누르고 해야죠. 저는 요즘은 얘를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이상하게 됐네, 이거. 갑자기 오류가 나. 그래도 방송을 할 수 있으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공장에 저는 돈을 계속 쓰고 있고요. 그리고 예, 카르노타우루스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중입니다. 카르노타우루스 이게 그거지, 뭐지? 희귀종인데요. 희귀 종. 근데 여기 공격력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드리죠. 이렇게, 오, 쓰러졌네. 공격력을 보시면 97이고요. 생명, 체력은 97, 공격력은 37인데 제 여기 있는 이 공룡 마지노사우루스 흔한인데요. 레벨 20이 돼도 100에 40입니다. 거의 따라잡는다는 뜻입니다. 제 말은.
생각해보세요. 따라잡으면 그게 레벨 20이 되면 도대체 얼마나 세다는 그런 말입니까? 이야, 짱짱 세요. 제가 섬을 나가버렸는데요. 어디 여기 미션에 9스테이지. 이거 오류 좀 다시 복구하고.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저 공룡들이 있죠. 네, 제가 다시 오류를 다시 복구해가지고. 네, 그럼 여기 디플로도스를 네, 여기 정보 보시면 이렇게 공격 누가 누구의 센지를 써있는데요. 전 그래도 얘를 쓰겠습니다. 저의 방어형입니다. 그 다음에는 물, 그 다음에 공격 됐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미션 저는 익룡을 써야 되는데 제가 얘랑 물 속성이랑 싸울 때는 익룡인데 얘 바로 공격 들어가요. 어? 공룡 교체했네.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는데요. 이 세 개를 다 써버리죠. 한 번. 오! 하긴. 근데 또 여기 있는 이 악어 한 마리 얘가 있어서 미치겠다. 아, 죽겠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빼야 돼요. 근데 이렇게 돼서 거의 더 이상 그게 안 되는데 진행이야. 한번 지면은 저는 여기 사냥감 지금 이거 최고 상품이 대단해요. 글쎄 이게 최고 상품인데 1등만 드리는 건데 최고 상품 지배자라는 거예요. 얘는 포식자, 헌터, 생존자, 사냥감. 네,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그래도 이 정도는 갖추고 싶은데 제가 이겼어요. 자원.
캐시 미치겠습니다. 1등이 되면 저도 되는데 현재 리그 보상은 흔함인데요. 트로피가 57개인데 1등님은 뭐 90몇인가 되신다고 들었는데요. 어디 보죠. 이거 84. 그랬구나. 네, 그럼 혹시 될지 모르니 캐시 이걸 어떻게 아시는 분들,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걸 전 절대 모르겠거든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예. 이걸 진짜 모르겠어요. 이거 비디오를 시청하세요. 뭐 누르면 비디오 나와? 어? 나오네? 아, 저 밑 조건을 네, 광고 좀 보고 제가. 네, 다시 나왔는데요. 이게 받았을까 하네요. 이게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아줬네. 이거 어떻게 받지 이거? 아, 그걸 안 눌렀나 보다. 광고 지급받기 또 봐야 되겠네요. 잠깐만. 네, 다시 받아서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토너먼트 리그 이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공룡들을 다 보여가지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참. 야, 안 될 거 같네. 이거 뭐하는 짓거리. 이거 참. 제가 미쳤나봐. 이거 93개. 얘는 하나, 90, 하나 이렇게 먹더라고요. 뭐야? 네. 여기 저는 지금 이거를 진짜 하고 싶어요. 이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거 사사우루스가 야, 그거예요. 그거 주인공. 혼종, 아, 혼종 그 합해서 생기는 거. 이름이 잘 세웠나? 훌라사사우루스, 인도미누스 렉스. 저는 얘도 하고 싶어요.
얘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거 뭐지? 그거의 하나예요. 그 주인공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또 전설 또 있는 게 여기 티라노사우루스. 진짜 갖고 싶. 스피노도 엄청 갖고 싶고요. 스피노는 그거랑 맞먹는 상대 아닙니까? 그 쥬라기에서는 그렇게 나오는데 그거랑 맞먹는 상대래. 그거를 가졌어야 되는데 그거 갖고 싶다. 여기 희귀는 희귀종 있다. <gasps> 레벨 40 대박. 이건 못 구하겠네 절대. 난 뭐지 여기 레전드 미누스 렉스는 어떻게 티라노사우루스랑 맞네. 거기서 나온 거랑 영화에 나온 거랑 똑같네. 이렇게 해서 생겼거든요. DNA. 뭐지 말하는 거. 그러면 저게 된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죽이는 건 아직 좀 이르니 이걸 좀 기다리면서 있겠습니다. 잠깐 팽이 게임 잠깐 한 다음에 네, 스핀터 다시죠. 제가 이거 시간 때우기는 이게 최고예요 이게. 네, 공격형 맞나? 공격형이네. 방어형으로 바꾸고 싶어. 이게 뭔지 모르는데 참. 아, 렉이. 이런 또 지나갔어. 야, 됐다. 자, 됐다. 이렇게 되면 10이 되네. 10이네. 6 아니라 그 10이 아니라 그 1, 0 이야. 그 10. 뭐지? 아, 또 누가 싸워왔네. 저는 방어형이라서 방어만 하겠습니다. 최대한 공격을 하진 않겠습니다. 우와, 방어형도 세네.
민, 아싸. 이거를 좀 모비전을 옆으로 좀 돌릴 때 이렇게 좀, 쟤는 군 런처라면서 나만 못 살게 굴어. 이거 위험한데? 뭐야, 쟤 갑자기 회장력을 잃었어요. 제가 방금 아시는 분들은 방금 갑자기 나도 회전력을 잃었어 방금. 위험하다. 끝이다. 하! 네, 그건 제가 이겼습니다. 약간의 회전력은 많이 잃었지만 렉이네요. 그 다음엔 얘랑 싸워요. 저는 토너먼트 이거 다 나와 있어요. 이게 다 결정돼 있더라고요. 팽이들이 누구랑 싸울지. 안 돼, 안 돼. 안 돼, 죽는다. 쟤 뭐 회전력이 8,000이야? 5,000을 내렸다. 다행이다. 이런. 나랑 부닥쳐. 그래, 안 돼. 부닥쳐서 다시 일어날 확률이 있는데 쟤도 꽤 많이 다쳤어요 그때. 이랬어요, 제가. 튕겨나갔어. 근데 살았어. 난 끈질긴 사나이. 제 회장력도 많이 잃었는데 저때 막 공격을 하면은 안 돼, 나도 죽어. 안 돼. 윈! 대박 운이다. 야, 진짜 운 좋다. 제가 회장력이 굴런쳐. <gasps> 우와, 대박 미친놈. 어떻게 저렇게 공격을 해와?
오, 죽는다, 죽는다. 오, yes. 다시 살았어. 급소만 치냐? 죽는다. 아싸! 결승이네요. 아, 이거 되면은 못 끝나겠다.